멋지죠? 그냥 어느 쪽을 봐도 화보가 되는 우리 헤니. 굳이 포털에 나가지 않고 소장용으로도 참 좋은 handkerchief도 멋진. 자, 헤니 아래쪽도 low 쪽과 예, high, 예. 단란한 모습이죠. 정면. 자, 그리고 오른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니엘 헤니. 그리고 정면 아래쪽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. 예. 스파이, 파이팅! 자, 거기서 시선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.
아, 전 뭐 위험하게 잘생긴 남자. <laughs> 라이언 역할 맡았습니다.
자기 입으로. <laughs> 예.
아, 모르겠어요. 여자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뭐 약간 assassin하고 뭐 저는 연기를 유혹합니다.
유혹하죠.
예.
맞아요.
그래서 좋은 이유가 있는데요. 영화 보시면 아마 알게 될 것 같아요. 전 소녀시대, 예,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소녀시대, 걸스 제네레이션이요.
예, 소녀시대.
예.
Girls' Generation.
예, 예.
예.
<laughs> 발음은 달라요. 다른 지역에서 공부를 해서.
저는 많이 모르겠지만 저 소녀시대만
그러면 소녀시대 중에 혹시 이 멤버 좋다.
뭐 저 제시카랑 좀 뭐 친해졌어요.
그렇게 얘기하면 굉장히 오해를, 제시카랑 좀.
저 옛날에 무슨 무슨 행사에서 만났으니까 예, 잠깐 얘기 좀 하고.
제가 알기로는 제시카 씨가 이상형으로 다니엘 헤니 씨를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요.
제시카? 저도 그런 얘기 들었습니다.
알고 계세요?
<laughs> 예.
어떠셨어요? 제시카를 실제로 보니까.
아, 좋았어요. She's very cute, very sweet, very sweet, very nice. 예.
예, 제가 많이 듣던 얘기인데요.
<laughs>
Cute하고 <laughs> sweet. 우리 뭐 늘 듣는 얘기잖아요, 여러분들.
네.
예, 그래서 우리랑 제시카랑 같다는 얘기 해주셨고요. <laughs> 그러면 혹시 이번 영화에 시사회 때 제시카 씨 초대해보는 건 어때요?
안 되겠네요.
<laughs>
맞아요.
Be careful, 제시카.
예, be careful. 예, 예, be careful. 예, watch out. 예.